Bullet time. 잔혹하지만 화려했던 액션 게임 맥스페인. 맥스페인 하나로 일약 스타 게임 개발사로 거듭난 레메디 엔터테인먼트. 이후 이들은 어드벤처 게임이었던 앨런 웨이크를 내놓음으로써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으로 다시 한번 게이머들에게 주목받았습니다. 이후 마이크로소프트와 손을 잡고 최근 신작 타이틀을 내놨는데요. 오늘은 그 신작 타이틀을 리뷰할 겁니다. 오늘의 리뷰, 퀀텀 브레이크입니다. 퀀텀 브레이크는 타임머신, time shifter, 시간 왜곡에 대한 흥미로운 주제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숀애쉬모어, 도미닉모나한, 에이단 길렌, 랜스 레드딕 등 초호화 캐스팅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던 게임이죠. 우연히 시간 제어 능력을 얻게 된 주인공 잭 조이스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폴 세린, 그리고 그 외 인물들 간의 갈등과 대립이 주 내용입니다.
오, 이쁘다.
You're Jack Joyce.
Where is he? Where's my brother?
그럼 간단하게 줄거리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폴 세린은 타임머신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실험은 실패했고 이로 인해 시간 균열이 발생하게 되죠. 서서히 현실 시간이 무너지는 겁니다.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특수 능력을 갖게 된 폴 세린은 이천이십일 년 시간 균열이 결국 인류 최대 재앙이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는 모나크라는 기업을 세우고 미래를 대비해 예방책을 세우죠. 그 과정이 절대 깨끗하지만은 않습니다. 미래는 바꿀 수 없으며 우리는 그 운명을 받아들여야 한다. 뭐 필연. 이게 폴 세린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싸질러 놓고 책임은 다른 사람들에게 묻는 거죠. 아주 안 좋은 성격입니다.
죽어 그냥. 아, 안 되겠다 너.
주인공인 잭 조이스는 폴 세린의 친구입니다. 폴의 실험실에서 우연히 시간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데요. 폴처럼 미래를 내다보지는 못해요. 대신 잭은 천재 과학자이자 형인 윌리엄과 모나크의 요원 베스를 만나게 됨으로써 모나크의 음모를 알게 되고 이를 저지하기 위한 모험을 시작한다.
반지의 제왕에서 나왔잖아요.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지배하는 자.
여러 인물들을 쑤셔넣어 자칫 단순해질 수 있는 이야기를 좀 더 복잡하게 꼬아놓음으로써 흥미진진하게 만들어뒀습니다. 좋은 시도였습니다. 게다가 컴퓨터 그래픽이 아닌 실제 배우들이 열연하는 약 이십오 분 분량의 에피소드 영상, 라이브 액션 쇼를 분기별로 집어넣어 진짜 티비 드라마와 같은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I think you've lost your fucking mind.
퀀텀 브레이크는 삼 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무작정 총을 쏴 제끼는 슈팅 게임이 아니에요. 스테이지별로 이야기의 흐름을 짚어주는 수집 아이템들을 찾아다녀야 하고 시간을 활용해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진실을 파헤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게 되는 게임이에요. 어드벤처 게임답게 가벼운 퍼즐 요소들을 첨가했습니다.
시간을 되돌려서
난이도는 쉽고 간단한 편이에요. 역시 시간 왜곡을 활용해 대부분 풀어나갑니다.
너 지금 업무 시간에 게임하니 너 지금?
점점 붕괴되는 현실 세계, 화려한 시각 효과들과 사운드는 정말 인상적입니다. 다만 엑스박스원 경우 칠이공 피 해상도로 게임이 구동된다는 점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화려한 시각 효과를 자랑하지만 낮은 해상도의 뿌연 느낌은 지워지지 않거든요.
야, 이거 야, 이거 어떡하냐.
물론 PC 버전에서는 더 고해상도로 게임을 즐길 수 있겠죠.
아, 난리 치네 이거.
전투 난이도는 상당히 쉽기 때문에 이런 장르의 게임을 처음 접하는 게이머더라도 여유롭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동 엄폐 시스템이기에 벽에다 들이밀어주기만 하면 알아서 착 달라붙죠. 다른 액션 어드벤처 게임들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당연히 시간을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스킬 종류의 수는 다양하지 않지만 화려한 효과를 뿜어주며 통쾌하고 부드러운 액션을 취해볼 수 있죠. 스킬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요. 하지만 스킬 연계성이 떨어져 보다 빠르고 우아한 액션은 취할 수 없고 근접 기술이 하나뿐이라는 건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거기에 엑스박스원 컨트롤러의 가장 큰 특징인 임펄스 트리거를 지원하지 않는 점은 조금 의문입니다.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실제 배우들의 얼굴을 박아넣어 이질감 없이 자연스럽고 멋진 그래픽을 보여준다는 것도 있겠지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분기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The eyewitnesses would be out there, and Jack would learn our secrets.
각 분기별로 게이머는 주인공 잭이 아닌 폴 세린으로 앞으로의 이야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너무 힘드네 이거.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변하게 되죠.
제거하느냐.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라이브 액션쇼로 그 변화를 리얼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대학 주모자
이런 멀티 시나리오는 최소 이 회차 이상의 플레이를 보장합니다. 좋은 겁니다. 결과만 따진다면 사실 큰 변화는 없다고 느껴지는데요. 이 부분들은 게이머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플레이 타임은 약 열 시간이고요. 멀티플레이는 없습니다. 퀀텀 브레이크는 극찬을 해줄 만큼 훌륭하고 멋진 게임 시스템을 갖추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높은 완성도의 시나리오를 토대로 한편의 드라마 게임을 완성시켰죠. 깔끔하고 멋지게 맞아떨어지는 스토리라인, 그리고 다른 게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차별성. 아이티 업계에서는 이런 말을 자주 씁니다. 혁신은 없었다. 인용하겠습니다.
퀀텀 브레이크는 혁신은 없을지라도 시도만큼은 충분히 인정해줘야 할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 혼자 깔끔하고 느긋하게 즐길 수 있는 비디오 게임을 찾는다면 전 퀀텀 브레이크를 추천하겠습니다. 물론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여기서 그러면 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퀀텀 브레이크 게임 리뷰였고요. 전 dmonktv 디몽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octor Amaral's office must be close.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문에 껴서 죽는 사람.
오늘의 게임 퀀텀 브레이크. 퀀텀, 퀀텀 브레이크, 퀀텀 브레이크. 하씨. Bullet time, 어두 그 맥스. 오늘은 그 신작 퀀텀 브레이크를 리뷰할 겁니다.
아, 나 리뷰할 때마다 이거 좀 리뷰할 때마다 혼이 빠져나가요. 몽크루 사이트 좀 많이 방문해주세요. 몽크루 앱 나왔어요. 안드로이드 버전.